오늘은 검은 머리가 건강하게 잘 자라도록 돕는 놀라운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줄게. 첫 번째, 바로 블랙푸드의 대표주자 검은콩. 검은콩에는 모발 성장에 필수적인 시스테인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또한 비타민 이와 불포화지방산은 두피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탈모 예방에도 효과적이래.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칼슘 흡수율을 높여 더욱 좋으니까 참고해. 두 번째는 고소한 검은깨. 검은깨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은 두피와 모근의 노화를 예방하고 머리카락을 검게 만드는 멜라닌 색소 생성을 도와 새치와 흰머리 개선에 도움을 준대. 세 번째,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 모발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계란은 검은 모발이 자라도록 돕고 흰머리 예방에도 효과적. 특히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은 머리카락을 윤기 있게 만들어준다고 해. 네 번째는 바다의 보물 해조류. 미역과 다시마에는 요오드, 철, 칼슘 등 모발 영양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모발 성장과 탈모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래. 다시마 속 알긴산은 두피의 독소를 배출하여 건강한 모발 환경을 만들어준대. 마지막으로 견과류의 왕 호두. 호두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 비타민 E, 셀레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두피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새치 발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비타민 이는 혈류 흐름을 개선하여 스트레스성 탈모에도 효과적이래. 흰머리가 금방금방 자라니까 염색하는 것도 힘들지 않아. 오늘 소개해준 음식들 꾸준히 섭취하고 건강하고 윤기 넘치는 검은 머리 유지하길 바랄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더 다양하고 유용한 많은 정보들을 볼 수 있어. 건강하게 백세까지 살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